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안 갑돌이 부동산티비의 하태갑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매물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봉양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지는요, 성남면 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어, 약 십 분 정도 거리 되고요. 성남면에 위치하고 있는 성남초등학교에서는 차량으로 약 이 분 거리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천 아이씨 톨게이트에서는 차량으로 어, 십팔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신설 예정 중인 동천안 아이씨 예정지에서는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또 많이 알고 계시는 순대가 유명한 병천 아우내 장터에서는 차량으로 십 분 거리가 소요되고요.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서 토지는 총 두 개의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천이백육십팔 평이고요. 현재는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토지 위에는 하우스가 한 동이 있고요. 농막과 지하수, 그리고 농업용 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 토지 바로 앞에는 사슴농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도로 관계는 현황도로 삼 미터 농로길 도로에 어, 가까이에 있고요. 본 토지와 농로길 사이에는 구거와 타인의 토지가 일부 있습니다. 어, 이 앞에 있는 토지주에게 현재 토지 사용에 대한 사용료를 지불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토지의 개발 행위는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전면에 있는 일부, 어, 현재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을 매입을 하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본 토지는 매매 금액이 평당 삼십만 원씩 매각을, 어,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어, 오늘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스카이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머지는 영상을 좀 더 보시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